안녕하세요. 고인물 존심의 초보자 가이드 안 하려고 했지만 조회수 구독을 받기 위해 존심을 버린 가벼운 남자 잡초맨입니다. 오늘은 초보 유저들을 위한 카드작 가이드입니다. 퓨파를 막 시작했거나 몇 년 만에 복귀하시는 분들께서는 카드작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정말 답답스 하실 거예요. 하지만 이제 이 영상을 보신다면 걱정은 no no. 잡초 틀대로 가면 기본적인 틀을 잡는데 문제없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카드란 무엇이고 각 옵션에 대한 자지구리한 설명들은 스킵 할 거예요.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좌측은 pvp 유저를 위한 가이드, 우측은 pve 유저를 위한 가이드입니다. 선택해주세요. 아, 물론 선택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더 러브입니다.